이 시간 저희들이 시편 21편, 22편 두 편의 시를 읽었습니다. 모두가 다 다윗의 시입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22편의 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인용해서 행하셨던 그런 시가 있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가 바로 여기서 나온 말입니다. 다윗은 예수님이 오시기 오래전에 있었죠. 거의 1000년 가까이 전에 있었죠. 그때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후손 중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게끔 그렇게 다윗의 언약을 세우셨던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시편 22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돌아가실 건가를 그렇게 나타내주고 있음을 보게 되고요. 예수님도 이 시편 22편을 인용해서 타이폴로지로, 그러니까 이 다윗의 모형론을 가지고 실제가 되신 예수님이 오셔서 그렇게 행하셨음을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는 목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21편에서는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1절입니다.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하면서 이미 하나님께서 성취시켜 주시고 이루어 주신 것 때문에, 전쟁의 승리를 주신 것 때문에 이 다윗이 이 모든 것들이 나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셨다라고 고백하며 영광을 돌리면서 21편이 시작이 됩니다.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교만한 자는 언제나 뭔가를 이루고 성취할 때 자기에게서 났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모든 영광을 자기가 독차지하고 가로챕니다. 그러나 겸손한 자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공급하신 힘으로 했다고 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다윗은 언제나 이렇게 하나님 앞에 겸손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 가운데도 벌레만도 못한 자기의 모습을 말하면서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힘으로 행했다라고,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라고 18편에서 외쳤듯이 동일하게 다윗도 하나님을 향하여 내가 가진 모든 능력과 힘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주님께서 구원해 주신 것에 대해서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라고 시작을 합니다. 특히 여러분 3절에 보니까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나의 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그렇게 고린도후서 12장에서 바울이 그렇게 고백했듯이 역시 다윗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순금관을 내 머리에 씌우셨다. 내가 지금 왕으로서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은 하나님이 다 행하신 작품이고 하나님의 행적이다라고 그런 고백을 합니다. 특히 아름다운 복을 얘기합니다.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했다. 그는 이 왕을 얘기하고요. 다윗을 얘기한 거죠. 3인칭으로 써서 나타냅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운 복이 내게 임했다라고 말합니다. 이 시간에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아름다운 복을 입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러한 아름다운 복을 구하고 또 하나님께 손을 내밀며 기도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민수기서 6장 24절에서 27절에 보면은 제사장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복을 구하라라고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5절 그리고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저와 여러분은 제사장이죠. 예수 안에 있는 새로운 거룩한 제사장, 왕 같은 제사장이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잖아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이렇게 복을 구해야 됩니다. 우리의 자녀에게 복을 구하고 또 우리와 함께하는 그런 교회 권속들을 위하여 복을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지키심의 복, 하나님의 은혜의 복, 하나님의 평강의 복을 그렇게 민수기서 6장 24절 이하에서 나오는 그런 복을 늘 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기뻐하고 이런 아름다운 복들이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복들이 우리 가운데 풍성하게 머무르게 될 겁니다. 복을 구하는 자는 그 복을 누리게 됨을 알게 합니다. 여러분 6절에 보면요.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여기서는 지극한 복을 말합니다. 지극한 복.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유일무이한 그런 아름다운 복, 지극한 복을 다윗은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여러분과 저를 우리 주님은 떠나지 않습니다. 이 세상 끝날 때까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복, 지극한 복을 받아 누리고 그 은혜 가운데 있으면서 찬양하고 경배하는 우리의 삶이 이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5절에 보니까 주의 구원이 그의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을 그에게 입히시나이다. 하나님만이 공급해 주실 수 있어요. 우리가 늘 묵상하고 있는 사도행전 17장 말씀이요. 25절 이하의 말씀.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호흡을 주시고 또 만물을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우리는 살며 기동하며 호흡하는 자라라고 그렇게 바울 사도는 외쳤죠. 아테네에서요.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것들, 이 주님의 구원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존귀와 위엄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것입니다. 세상이 또 사람들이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들이 우리에게 임함을 기억합니다. 아까 우리가 권속들을 위하여 기도했고 몸에 질병을 가진 자들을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그 모든 것들 생사화복을 주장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약속하신 것을 또 그 공의를 성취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간구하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임을 성경은 가르쳐줍니다. 하나님의 위엄과 존귀가 우리의 기도를 타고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7절에 보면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여러분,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또 하나님 안을 붙들고 확신하고 있는 근거가 뭐냐면 바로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붙들고 있는 거예요. 이 헤세드, 인자함, 하나님의 사랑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잘못을 살피고 허물을 살피면은 하나님 앞에 당연하게 우리가 받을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허물지고 우리가 죄악이 많고 악한 자이잖아요. 벌레만 또 못한 자잖아요. 그런데 이것이 아니라 그래도 우리는 우리를 위하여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우리의 죄값으로 줄 만큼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 그 인자하심을 붙잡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향한 나의 사랑을 확증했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바로 십자가잖아요. 그래서 십자가의 은혜를 붙잡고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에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주십시오 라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게 됨을 알게 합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에게 상 주신 이심입니다. 이걸 우리가 믿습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의 말씀을 우리는 믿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아, 하나님이 해주시지 않을 거예요. 아니요. 성경에는 예레미야서 우리가 33장 3절 말씀을 알고 있잖아요. 2절 말씀부터 알고 있잖아요. 하나님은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셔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만들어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러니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다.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겠다라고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거든요. 하나님의 인자함, 헤세드를 의지하고 어떤 순간이든 우리의 기도가 멈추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음을 가지고 늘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11절 보시기 바랍니다. 비록 그들이 왕을 해하려 하여 음모를 꾸몄으나 이루지 못하도다. 13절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여러분, 우리를 해하려는 악한 자들이 세상에는 많습니다. 보이지 않는 악한 이들이 우리를 맴돌면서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무너뜨리고, 그리고 우리를 이렇게 시기하고 또 비웃으면서 조소하는 들이, 조롱하는 자들이 세상은 점점점 늘어날 겁니다. 무슨 하나님이 살아계시냐고 하면서 악을 담대히 행하는 이들이 나타나요. 그런데 여러분, 그 결과적으로 보면은 그렇게 해하려고 음모를 꾸미지만은 절대로 이루지 못합니다. 우리 주님이 방패가 되어주셔서, 기도하는 자의 방패가 되어주셔서 절대로 하나님의 방패를 뚫을 세상에 세력이 없어요. 요한일서 4장 4절의 말씀처럼 우리 안에 계시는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더 큽니다. 강합니다. 우리 담대함으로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께 구하고 나가기를 원합니다. 다윗이 마지막 13절에서 그렇게 말했듯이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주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주님을 누가 도와줄 자가 있겠습니까? 주님이 스스로 주님께서 일하시고 성취하시고 인도하십니다. 주님을 이길 자가 세상에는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와 함께하는 그 주님의 권능의 손, 우리의 눈을 떠서 우리와 함께하는 주님의 그 능력의 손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가 노래하고 찬양하며 기뻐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날들이 이어지고 또 우리의 노래가 마르지 않는 복이 주어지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22장에 가면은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여러분, 모든 예수를 믿는 사람들, 또 믿음의 선진들은 이러한 것들을 다 경험을 합니다. 우리가 여러분 욥기서에서 이미 봤듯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를 외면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떠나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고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의 가까이, 우리가 고통받고 힘들 때에 더 가까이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와 계십니다. 하나님은 계셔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면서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면서 외쳤던 것을 우리는 너무나 기억하잖아요. 예수님이 우리의 잿덩어리가 되셔서 하나님과 단절되는 그런 고통을 십자가에서 감수하셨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죄가 되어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의가 되어, 죄가 되어서 예수님이 제물로 청산하시고 예수님의 의가 우리에게 입혀져서 우리가 의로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에서 21절 이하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외면하고 있었습니까? 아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에 하늘이 깜깜하게 흑암으로 덮었잖아요. 땅들이 부르르르 떨면서 3시간 동안이나 움직였잖아요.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고요. 무덤이 열려서 죽은 자들이 살아나고 이런 일들이 막 일어나잖아요. 여러분, 흐느껴 우는 거예요. 히브리서 1장 3절에서 모든 만물은 우리 주님께서 능력의 말씀으로 붙잡고 계시고, 골로새서 1장과 또 요한일서 1장, 요한복음 1장에서 모든 만물은 우리 주님을 통해서 창조되고 만들어졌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그렇게 못 박혀 있을 때에 모든 우리 하나님뿐만 아니라 또 모든 세상의 그런 피조물들은 자기를 창조하신 우리 주님을 향하여 긴장하고 시선을 떼지 않고 보고 있었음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놓고 그렇게 보고 계셨던 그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십자가에서 보는 거예요. 그 사랑을 보는 거예요. 그 아들보다도 우리를 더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보는 것입니다. 지금 22편에서 지금 상황 가운데서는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고 나가 버림받은 것 같고 내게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있을까라고 이렇게 낭망하고 낙심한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뜻이 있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성경은 말해줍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는 깨닫지 못했던 것을 성령께서 가르쳐 주실 때만 우리는 알 수 있고, 또 우리 주님 만날 때 우리의 지식이 온전해질 때 우리가 깨닫게 됨을 알게 됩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이 절망 가운데 부르짖는 소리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구원을 요청하는 그런 절박한 기도를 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다윗이 지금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지금 말할 때는 이제는 저포자기에서 이제는 끝났다 하면서 하나님 불평하면서 기도하는 기도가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손을 구하는 간절한 기도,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라는 간절한 기도임을 우리가 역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요, 4절과 5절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4절 보십시오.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마음 가운데 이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지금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특히 의뢰라는 단어가 세 번이나 나옵니다. 밑에도 여러분 8절에 보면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의뢰하고 의탁하고 의지하고, 여러분 이게 맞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만을 의뢰하고 의지하고 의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너무나 싫어하는 게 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환난의 때에 저 애굽에 내려가서 손을 벌리고 앗수르에 가서 손을 벌리고, 하나님 너무 싫어해요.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이 당신에게 찾아와서 엎드려 기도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 공동체 여러 가지 일들, 기도할 일들을 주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빨리 와서 내게 와서 기도하라라고 사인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은 의지하고 의뢰하고 의탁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의탁하고 맡겼으면 다시 찾아오지 마세요. 하나님 앞에 다 맡겨놓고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물질의 문제 다 맡겨놓고 조금도 못돼서 하나님은 다시 돌려주세요 하면서 그거 붙잡고 다시 근심하고 염려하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라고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기도와 간구로 나에게 맡겨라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너희들에게 생각과 마음 가운데 임하겠다라고 성경에 그렇게 약속해 주잖아요. 빌립보서 4장 6절 7절의 말씀처럼 믿음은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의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다 맡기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하나님께서 접수하시고 그들을 건졌습니다. 그들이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지금 저도 이런 상태인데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의탁합니다. 라고 지금 다윗이 시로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드리고 있는 내용을 보게 됩니다. 그럼 의뢰하고 의탁하고 하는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합니까? 오늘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했다. 기도로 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로 의지하고 의탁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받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이것이 이 기도 가운데 이루어짐을 알게 합니다. 성령의 기도 가운데 있음을 알게 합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요 언제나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지금 벌레만도 못한 상태에 있을 때 사람들이 비방거리가 되고 백성의 조롱거리가 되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럼 세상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 이렇게 말하죠. 자, 7절입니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여러분, 십자가 아래에서 지나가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하여 그렇게 말했잖아요.
엘리야가 와서 구하는가 보다. 하나님께서 네 한번 너를 도와주는가 한번 행사해봐라. 십자가에서 내려오면 믿어줄게 하면서 침을 뱉고 손뼉 치면서 그렇게 조롱하고 조소했던 이들을 우리는 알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저들이 알지 못해서 그렇습니다라고 용서의 기도를 하셨던 우리 주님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세상 사람은 여전히 지금도 믿는 자들이 어떤 일을 당하게 되면은 그렇게 조롱합니다. 아, 지가 하나님을 믿고 있다니까 이제 어떻게 되나 보자 하면서 말한다라고 말합니다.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니 건지실 걸 하나면서 눈을 크게 뜨고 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놓고 하나님 앞에 다윗처럼 우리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누군가에게 무시를 당했습니까? 누군가에게 핀잔을 듣고 누군가가 우리를 조롱하고 그렇게 우리를 함부로 하고 하는 그런 소리를 들었습니까? 랍사게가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을 조롱할 때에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가서 그대로 펴놓고 하나님 보십시오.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하고 말하잖아요. 하나님 하룻밤 사이에 18만 5천 명을 다 하늘의 군대가 그들을 진멸시켜버리죠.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십니다. 우리가 힘들고 조롱받을 때에 그대로 하나님 앞에 고하십시오. 우리가 의지하고 의탁하고 또 의뢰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환난이 가까우나 도울 자 없나이다. 많은 황소가 나를 에워싸며 바산에 힘센 소들이 나를 둘러싸우며 내게 그 입을 벌림이 찢으며 부르짖는 사자 같습니다 하면서 지금 상황을 하나님께 그대로 직고하고 있는 이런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게 기도입니다. 진실되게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14절 보십시오. 지금 다윗의 상태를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나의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마음은 밀랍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으며 나의 힘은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죽음의 진토 속에 두셨나이다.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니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물론 여러분, 다윗의 수족을 찌른 것은 아니었죠. 그래서 시적인 표현으로 아무 것도 대항할 수 없게끔 그렇게 나를 악한 무리들이 힘있게 에워쌌습니다. 물론 이것은 예수님께는 그대로 성취가 되잖아요. 예수님의 수족을 손과 발에 못을 박고 그들이 예수님의 물과 피를 다 쏟게끔 입천장에 혀가 붙게끔 그러한 고난을 저 여러분을 위하여 예수님께서 당하셨죠.
쏟아졌고 어그러졌고 녹았고 말랐고 에워쌌고, 이러한 상세한 표현을 통해서 지금 상황을 참 자세하게 다윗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토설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18절 보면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참 성령님은 대단하시죠. 1000년 전에 다윗의 그 모습, 입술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행할 모든 것들을 이렇게 모형론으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와서 성취했잖아요. 예수님의 겉옷을 나누고 속옷을 제비 뽑아서 그들이 가졌잖아요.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나를 건지시옵소서. 나를 개의 세력에서 구하소서. 이 개다라는 것은 이방인을 나타냅니다. 악한 자의 손에서 나를 구하소서 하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다윗의 모습을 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게 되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마음 가운데 이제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부어주십니다. 그게 22절이에요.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을 제가 형제들에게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제가 하겠습니다. 그리고 회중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다윗은 그랬거든요. 하나님이 너무 좋아서 자기가 왕이는 것 체면도 없어요. 언약궤가 그렇게 다윗성으로 올라올 때 다윗이 덩실덩실 춤을 추면서 막 사람이 뭐라고 하든 상관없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다윗의 모습을 보잖아요. 다윗은 정말로 많은 회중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의 이름을 높였던 다윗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노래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렸던, 주의 이름을 선포했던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시편을 통해서, 73편을 통해서, 73개의 다윗의 시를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됩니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너희여 그를 찬송할지어다. 야곱의 모든 자손이여 그에게 영광을 돌릴지어다. 너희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여 그를 경외할지어다 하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찬송하고 영광을 돌리고 경외하라라고 다윗이 외치고 있어요. 왜요? 하나님의 살아계셔서 함께하고 우리의 수고와 슬픔을 하나님은 거두시고 우리의 베옷을 벗기시고 기쁨으로 옷을 입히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살아계셔서 당신의 백성을 보호하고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영광을 돌리라라고 경외하라라고 다윗은 그렇게 외칩니다.
25절 보시기 바랍니다. 큰 회중 가운데서 나의 찬송은 주께로부터 온 것이니 주를 경외하는 자 앞에서 나의 서원을 갚으리이다. 여러분, 아까 22절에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이게 기도하는 중에 그 다윗의 마음 가운데 부어준 그런 소원이에요. 다윗의 그 소원. 또 하나님 앞에 하는 서원이에요. 하나님께서 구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정말로 모든 형제들을 불러놓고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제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겠습니다. 많은 회중 가운데 내가 춤추며 기뻐하며 하나님께 찬양을 올리겠습니다. 그러한 서원이 성취되도록 하나님 행해 주십시오. 그래서 실제 하나님께서 다윗을 새롭게 할 때에 다윗은 그렇게 춤추며 경배하는 하나님의 예배자가 되었잖아요. 서원대로요. 자, 25절에서 29절의 말씀은 장차 이루어질 것을 다윗이 성령에 붙들려서 예언하는 그런 내용이 됩니다. 우리가 기도하게 될 때 성령께서 이끄시게 될 때에 이러한 선포가 나타나게 됨을 알게 되죠. 여러분 지금 보십시오. 세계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자들이 곳곳에서 일어나 있잖아요. 저와 여러분에게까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 시간에 예배할 수 있는 것을 지금 다윗은 예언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당시 조그만 이스라엘의 나라의 그러한 하나님이셨던 그분이 하나님은 모든 인류의 하나님 되심을 다윗을 통해서 선포케 하잖아요. 그리고 지금 그대로 성취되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제로 아프리카에서 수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슬람권에서도 지하에서 많은 이들이 주께로 돌아와서 찬양하고 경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26절 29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겸손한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며 여호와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할 것이라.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주재심이로다. 이 땅의 모든 열방 가운데 있는 신실한 하나님의 종들이 하나님께 예배자로 세워지는 그때를 지금 다윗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약 3000년 전에 지금 다윗은 외치고 있고 지금 모든 열방 가운데 거룩한 하나님의 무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있잖아요.
세상의 모든 풍성한 자가 먹고 경배할 것이요, 진토 속으로 내려가는 자 곧 자기 영혼을 살리지 못한 자도 다 그 앞에 절하리로다. 여러분, 다음에 심판의 때에, 그리스도의 심판의 때에 모든 이들이 예수의 이름 앞에 엎드려 절하며 하나님을 경배하게 될 겁니다. 믿지 않는 영혼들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는 그때가 오게 됨을 성경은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주권을 확신했습니다. 확신했어요. 모든 세상의 그러한 신들, 거짓 신들, 우상들보다 하나님은 모든 우주의 모든 것의 주권자 되시는 주재이심을 다윗은 확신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죠. 살아계신 분이 하나님밖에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며 그의 살아계심을 나타내고, 그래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손을 구하는 다윗이었음을 우리가 이 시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계신 주님과 함께하며 그의 강한 손 편팔이 우리를 붙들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하고 복된 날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